임백천 아내 김연주 이혼 루머 이유. 진실은 무엇입니까? 최근 임백천이 아내 김연주와 함께 싱글 와이프에 출연을 하며 오랜만에 예능에 출연을 했습니다. 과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메인 엠씨로 활약을 했던 임백천을 예능에서 보게 되니 상당히 반갑게 느껴졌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임백천 아내 김연주와 임백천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임백천 프로필. 임백천 나이는 천구백오십팔 년 오월 삼십일생입니다. 임백천 가족으로는 배우자 김연주가 있으며 임백천 학력은 국민대학교 건축학과 출신입니다. 임백천 데뷔는 천구백칠십팔 년 엠비씨 대학가요제를 통하여 데뷔를 했지요. 임백천 부인 김연주 역시 과거 미모의 엠씨이자 방송인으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진행을 맡기도 했습니다. 임백천은 가수로 데뷔를 했지만 다양한 작품을 진행하는 메인 엠씨로 더 큰 활약을 했습니다. 임백천 부인 김연주. 임백천 아내 김연주 나이는 천구백육십육 년 유월 이십팔일생입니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여덟 살 차이지요. 김연주 학력은 서울대학교 화학교육학과 출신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엠비씨 일기 공채 엠씨로 데뷔를 했습니다. 임백천과 김연주가 처음 만난 것은 천구백구십 년 팔월 방송을 통해서입니다. 당시 김연주가 데뷔를 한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은 신인 시절 서로 만나게 되었지요. 첫 만남은 패션쇼를 통해서였습니다. 김연주는 임백천과의 만남에 대해서라고 말을 했습니다. 십에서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여자 연예인이 열애설이 나게 되면 그에 대한 선입견이 상당했기 때문에 열애설이 나면 헤어지거나 결혼을 해야 했지요. 임백천은 김연주의 첫눈에 반해 마음에 들었지만 분명 애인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데이트 신청도 하지 못했다고 하지요. 이렇게 인연을 맺은 두 사람은 방송국에서 자주 얼굴을 보게 되었고 임백천의 자상함에 반한 김연주는 역시 호감을 가지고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삼 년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임백천 아들 임소강. 그러다가 김연주 임백천은 딸 한 명과 아들 한 명을 낳게 됩니다. 임백천은 김연주에 대해서라며 아내 자랑을 하기도 했습니다. 임백천 김연주 이혼 루머유. 임백천 이혼, 임백천 재혼과 같은 루머가 있는데요. 임백천이 한동안 방송에 출연을 하지 않자 이런 이혼 루머가 불거지기도 했지요. 과거 김연주가 아이들을 데리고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하는 동안 한국에서 혼자 생활을 하는 임백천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한 것입니다. 김연주는 임백천과의 결혼에 대해서 싱글 와이프의 인터뷰를 했는데요. 김연주는 다시 태어나도 남편 임백천과 같이 살겠냐는 물음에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임백천 김연주 부부가 오랜만에 방송에 출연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긴장하고 설레이는 기분을 느끼고 있을 텐데요. 오랜만에 방송에 출연을 하는 것인 만큼 두 사람이 방송에 잘 적응하길 바라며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길 기대해봅니다. 임백천 나이는 천구백오십팔 년 오월 삼십일생입니다. 임백천 가족으로는 배우자 김연주가 있으며 임백천 학력은 국민대학교 건축학과 출신입니다. 임백천 데뷔는 천구백칠십팔 년 엠비씨 대학가요제를 통하여 데뷔를 했지요. 임백천 부인 김연주 역시 과거 미모의 엠씨이자 방송인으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진행을 맡기도 했습니다. 임백천은 가수로 데뷔를 했지만 다양한 작품을 진행하는 메인 엠씨로 더 큰 활약을 했습니다. 임백천 부인 김 김연주는 임백천과의 만남에 대해서라고 말을 했습니다. 십에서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여자 연예인이 열애설이 나게 되면 그에 대한 선입견이 상당했기 때문에 열애설이 나면 헤어지거나 결혼을 해야 했지요. 임백천은 김연주의 첫눈에 반해 마음에 들었지만 분명 애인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데이트 신청도 하지 못했다고 하지요. 이렇게 인연을 맺은 두 사람은 방송국에서 자주 얼굴을 보게 되었고 임백천의 자상함에 반한 김연주는 역시 호감을 가지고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삼 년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임백천 아들 임소강. 그러다가 김연주 임백천은 딸 한 명과 아들 한 명을 낳게 됩니다. 임백천은 김연주에 대해서라며 아내 자랑을 하기도 했습니다. 임백천 김연주 이혼 루머유. 임백천 이혼, 임백천 재혼과 같은 루머가 있는데요. 임백천이 한동안 방송에 출연을 하지 않자 이런 이혼 루머가 불거지기도 했지요. 과거 김연주가 아이들을 데리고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하는 동안 한국에서 혼자 생활을 하는 임백연주. 임백천 아내 김연주 나이는 천구백육십육 년 유월 이십팔일 생입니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여덟 살 차이지요. 김연주 학력은 서울대학교 화학교육학과 출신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엠비씨 일기 공채 엠씨로 데뷔를 했습니다. 임백천과 김연주가 처음 만난 것은 천구백구십 년 팔월 방송을 통해서입니다. 당시 김연주가 데뷔를 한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은 신인 시절 서로 만나게 되었지요. 첫 만남은 패션쇼를 통해서였습니다. 임백천 아내 김연주 이혼 루머 이유. 진실은 무엇입니까? 최근 임백천이 아내 김연주와 함께 싱글 와이프에 출연을 하며 오랜만에 예능에 출연을 했습니다. 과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메인 엠씨로 활약을 했던 임백천을 예능에서 보게 되니 상당히 반갑게 느껴졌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임백천 아내 김연주와 임백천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임백천 프로필.